오늘 소개할 곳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부부와 성인 자녀 한 명이 함께 사는 집인데요. 이제부터 보여드리겠지만 확 트인 view와 구석구석 숨겨진 공간이 많은 게 장점인 아파트입니다. 고객의 요청사항을 정리해보면요. 첫째, 몰딩과 골드 컬러 등 클래식한 디자인 반영. 둘째, 효율적인 건 기본, 예쁘기도 한 수납 공간. 셋째, 개인의 개성이 드러나는 컬러와 디자인, 이렇게 였습니다. 그럼 고객의 니즈가 어떻게 반영되는지 하나씩 살펴보실까요? 어, 이 집은 좀 독특한 구조인데요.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긴 복도의 형태가 있는 전실이 있습니다. 이 창문이 있어서 어둡지는 않아요. 근데 들어오면서 이 벽이 워낙 길다 보니까 그냥 벽을 놔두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웨인스코팅 작업을 했습니다. 벽이 또 기니까 웨인스코팅 작업만 하면 조금 지루할 것 같아서 분할을 해서 나눠서 이 안쪽에 어, 브론즈 어, 거울을 넣어서 어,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이즈를 좀 비례를 좀 다르게 했는데 다른 재료가 들어갔을 때 나오는 mix and match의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보시면 black border line이 들어가 있는데요. 사실 이 black border line 작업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또 여기가 막 지금 디테일이 있잖아요, 벽면이. 그런 것들을 다 커팅해 가지고 지금 넣어야 되는데 어, 또 그렇게 어렵게 작업한 만큼 이 black border line이 쫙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이게 더 좀 카펫 같은 느낌이 나고 어, 들어가는데 이렇게 집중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긴 복도를 지나서 오면 여기에 현관 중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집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중문이 필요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좀 냉난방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그래도 필요할 때는 닫아 놓으실 수 있도록 어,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레임은 좀 짙은 컬러를 사용을 했고요. 심플하게 라인이 들어간 디자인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까 브라운 경을 썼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글라스를 그냥 클리어 유리를 쓴 게 아니라 어, 브라운 글라스를 썼어요. 그래서 안이 약간 브라운색으로 어, 톤이 좀 다운돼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확 보이지 않으니까 들어왔을 때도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쪽 벽면 보시면 어, 이 집의 좀 시그니처와도 같은 어, 웨인스코팅 작업을 벽면 전체에 어, 넣었습니다. 컬러는 아까 전실로 들어오는 컬러와 같은 어, 베이지 그레이 톤으로 했어요. 그리고 border line이 같이 좀 연결이 되니까 바깥쪽에서 들어올 때 어, 이 공간들이 계속 연결감 있게 연결이 되고 있고요. 신발장이 한쪽 면이긴 한데 조금 여기가 실링이 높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 전체 긴 어, 도어를 어떻게 디자인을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상부 쪽은 좀 심플하게 어, 민자로 디자인을 하고 하부는 좀 timber board 라인을 넣어서 좀 디테일을 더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timber board 라인하고 위에 상부 라인 나눠진 곳을 중심으로 해서 어, 손잡이를 골드 금속으로 넣었어요. timber board 라인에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디자인이 굉장히 정리가 되면서 훨씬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어, 신발장 굉장히 촘촘히 넣었어요. 사실 이제 가족분들 수는 조금 있는데 어, 신발장이 한쪽 면에 있다 보니까 좀 칸을 타이트하게 넣었고요. 선반은 물론 빼서 뭐 부스나 어, 뭐 이런 것들 좀 긴 것들 넣으실 때는 선반을 빼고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전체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신발장 전체 면에서 한 통을 드러냈어요. 이게 또 꽉 차 있으면 좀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어, 열어놓고 여기도 좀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벤치가 꼭 필요해서 벤치를 하나 넣고 뒤에 들어가는 벽면을 좀 거울로 만들었는데요. 저희가 웨인스코팅 작업을 한 것처럼 여기 좀 클래식한 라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울에 라인을 조금 넣었더니 좀 클래식한 느낌이 더 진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부에도 보시면 라인으로 해서 저희가 라이팅 넣었고요. 이게 또 라이팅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느낌이 굉장히 좀 다르더라고요. 이제 바닥에서 턱이 올라가는 부분에 저희가 이렇게 약간 사선 처리를 했거든요. 미끄럽지 않게 이렇게 라인까지 넣었어요. 어, 이렇게 작업한 거는 좀 연세 드신 부모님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빨리 <laughs> 들어가다가 좀 걸려서 넘어지실 수도 있고 좀 위험하고 해서 자녀분께서 그냥 여기는 부모님들 좀 편하게 이런 안전한 디자인을 좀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특별하게 이번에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좀 이렇게 들어갈 때 어, 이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어서 기능적으로 안전하게 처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이 벽면에 뭐 액자를 한다거나 이러기에는 조금 이 복도가 좀 좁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린톤이 좀 들어간 그런 세라믹, 어, 멋있는 세라믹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쫙 들어오시면 역시 아까 썼던 베이지 그레이 톤으로 연결이 되고요. 여기에 다시 어, 브론즈경이 나옵니다. 요 살짝씩 살짝씩 보이는 느낌들이 실루엣이 굉장히 좋고요. 이 복도의 어떤 폭의 작은 느낌들을 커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복도를 지나서 들어오면 오른쪽으로는 거실, 또 왼쪽으로는 다이닝과 주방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기역자로 된 소파나 그런 소파를 원하시지 않더라고요, 처음부터. 어, 그래서 조금 이렇게 코지하게 각각 다른 디자인들을 좀 배치하고 싶다. 평상시에 좀 가구를 놓으면 이런 가구를 놓고 싶다 하면서 따님들하고 이제 많이 다니셨나 봐요. 어, 그래서 같이 이제 어떻게 배치를 하는 게 좋을지 의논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이 제품은 디사모빌리의 헤미사이클의 세티라는 소파예요. 컬러가 굉장히 저희 공간에 잘 어울리죠. 가족분들이 막 여기에 막 누워가지고 티비 보고 그러시지는 않으신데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앉아서 티비도 보시고, 어, 다가도 하시고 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소파 배치를 저희도 이렇게 다양한 체어들을 좀 처음 해봤는데, 어, 나름대로 굉장히 디자인에 멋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같은 소파에 armchair를 하나, 어, 여기다 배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armchair가 또 안 들어가면 좀 허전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armchair를 여기다 하나 배치하고, 이런 소파들은 그냥 제가 지금 안쪽에서도 촬영하면서 사실 가져가서 세팅도 하고 그랬는데 안쪽에다 이동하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 체어도 헤미사이클의 비스 아비스라는 체어인데요. 톤 떨어지는 진달래 칼라? 실제로 보면 그런 칼라인데 이 컬러를 받쳐주지 않으면 좀 아무데나 놓기는 좀 어려운 칼라예요. 근데 우리가 이 자주 색깔, 채광도 굉장히 밝고 여러 가지 이 공간의 컬러들을 통해서 이 컬러가 어색하거나 튀거나 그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원형 테이블 이렇게 두 개의 레이어드해서 넣었는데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티테이블의 컬러가 어, 지금 뭐 블랙이나 이런 게 들어가면 좀 세련된 느낌은 들었겠지만 이렇게 브라운색의 대리석 컬러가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짙은 브라운색의 다리는 또 블랙이고 이 컬러의 어떤 느낌들이 자주색, 핑크 색깔 이런 톤들을 이렇게 싹 잡아주면서 오히려 잘 어울리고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티비 월인데요. 티비를 중심으로 볼 때 왼쪽에는 이중 몰딩으로 했고요. 오른쪽은 템바보드를 했어요. 사실 되게 언밸런스하게 디자인을 했는데 어떠세요? 어색한가요? 그렇지 않죠? 요 가운데는 이제 원래 가지고 계시던 티비를 지금 넣으실 예정이라 아직 들어오지 않아서 배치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중 몰딩이 여기에도 들어갔으면 사실 지금 벽마다 거실에 다 되게 클래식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 조금 아, 과하다? <laughs> 이런 생각 좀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쪽에 템바보드 라인을 넣으면서 곡선이 많이 들어간 좀 럭셔리한 골드의 벽등을 하나 설치하니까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티비 하부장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되게 밝은 톤에, 어, 지금 대리석을 시공을 했고요. 하부도 벽 색깔과 같은 웜 그레이 톤으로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이제 벽하고 좀 한 몸인 것처럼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원래 발코니였는데 발코니를 확장은 했어요. 확장은 했는데, 어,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같은 거실이지만 좀 분리된 공간으로, 어, 저희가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했는데 제가 한번 닫아 볼게요. 요 격자 사이로 밖이 또 보이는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워낙 이 창이 넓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중문이 닫고 있어도 답답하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위에 지금 아치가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 격자로만 되면 조금 딱딱해 보일 수 있는데 저희가 뭐 소파며 뭐 벽면에 몰딩이며 이런 것들이 곡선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좀 연결하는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곡선이 들어간 것도 그 부분에 또 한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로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사실 어, 처음부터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여기를 그쪽에서 앵글을 보시면서 오실 때는 아, 그냥 시야가 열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공원이 주는 어떤 느낌들이 너무 좋고요. 내부지만 아웃도어의 어떤 느낌들을 조금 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한번 <laughs> 앉아볼게요. 너무 좋습니다. 좀 작은 센트럴파크? 보는 시각적으로 열려 있다는 게 좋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사실 복도에서 들어오면서 슬라이딩 도어가 있었고요. 그 슬라이딩 도어하고 얘가 오픈돼 있어서 필요하시면 방으로도 쓰시고 어, 그러는 공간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확 트여서 사실 거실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저 바깥쪽에서 공간을 하나 만들고 여기를 좀 코지하게 응접실을 만들었습니다. 들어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여기 들어가는 월 쪽에는 지금 tamper board 라인을 넣어서 아까 제가 티비 월 쪽에, 어, 설치한 벽등을 하나 더 설치를 했는데 컬러가 조금 달라요. 좀 짙은 브라운 컬러로 해서, 어, 저희가 마무리를 했는데 등이나 벽이나 컬러에 따라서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서 그냥 이 공간에 맞게 골드 다리 들어간 대리석 테이블 하나 설치했는데요. 그리고 여기는 peacock green 컬러의 체어 골드하고 같이 믹스된 디자인을 놨습니다. 어, 거실에도 다양한 컬러들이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이 컬러들이 또 방에서도 디자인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peacock green이 이 대리석하고 골드하고 만났을 때 굉장히 또 럭셔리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되게 화려해 보이시죠. 그리고 위에는, 어, 샹들리에 하나 설치했는데 어, 샹들리에는 사실 시간이 지나고 지나도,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늘 있으시고요. 변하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공간에 이렇게 러블리하게 들어가니까, 어, 굉장히 로맨틱하면서, 어, 멋진 것 같습니다. 어, 이쪽 한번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몰딩과 몰딩 사이에 들어간 이 골드경이 좀 어떤 컬러로도 보이면서 빛처럼 반사도 되면서, 어, 굉장히 공간을 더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테이블 뒤로 페치카와 양쪽에 장식장을 넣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선반 전체가 다 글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대리석 패턴이 들어간 세라믹이 들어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 이 공간이 더, 어, 로맨틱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깨끗하게 뭐 컬러로 들어가도 되지만 그 자재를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많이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샹들리에만큼 페치카가 또 많은 분들의 로망이에요. 여기가 디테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골드에 뭐 이중 몰딩에 굉장히 많이 이런 화려한 것들이 요소가 들어가서 그냥 깨끗하게, 어, 이 단으로 해서 세라믹 가공을 했거든요. 좀 이렇게 뭔가 화려한 거 안에 이렇게 좀 심플한 것들이 mix and match가 돼야지, 어, 그 멋들을 더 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키면 여기서 <laughs> 스팀이 나오거든요. 어, 여기에 이 의자 돌리고 여기 앉아가지고 뭐 따뜻한 핫초코 같은 거 한 잔 마시면서 책 읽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원래 이렇게 발코니가 있던 공간인데 이제 확장이 된 거죠. 어, 확장이 돼서 이렇게 움직일 수 없는 벽들, 철거가 안 되는 벽들이 있어서 모양 그대로 따라가면서 몰딩 걸레받이랑 이런 것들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이제 한쪽에 공간이 조금 생겨서 다용도로 하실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가족이 여러분들이 사시다 보면 수납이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곳곳에 네, 만들었어요. 선반은 다 움직일 수 있어서 뭐 큰 물건이나 작은 물건 다양하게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벽이 또 철거가 안 되는 벽이에요. 그래서 이 벽을 살려서 예, 이중으로 몰딩을 해서 또 요 사이에다가 저희가 거울을 넣었어요. 이 거울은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골드 거울하고 골드경하고 다르게 이거는 흑경입니다. 그래서 사실 공간이 같은 공간 안에 있지만 이렇게 좀 공간 공간마다 살짝씩 다르게 변화를 줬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 뭐를 놔도 뭐 책장을 할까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워낙 또 view가 좋다 보니까 여기저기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좋겠다 해서 여기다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요, 어, 벤치 밑에 이렇게 서랍장을 넣어서, 어, 수납하실 수 있도록 수납도, 어, 알차게 지금 했고요. 여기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네. 여기가 밤에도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깜깜한 밤에 보면 반짝반짝반짝하게 가로등에 빛이 보여서 굉장히 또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벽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아늑한 것 같아요. 여기 사람이 있는지도 잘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앉아가지고 숨어서 <laughs> 또 잠깐 핸드폰 하시고 그런 쉬는 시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다이닝과 주방의 공간인데요. 여기가 또 구조 변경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before 사진 보시면 여기에 다이닝 쪽으로 들어가는, 어, 슬라이딩 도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는 필요가 없고 저희가 여기를 개방감 있게 오픈을 하기로 해서, 어, 도어는 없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보시면 그냥 벽으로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수납장들이 들어가게 됐는데요. 지금 다이닝과 주방이 좀 함께, 어, 일체가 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저 안쪽에서도 곧 설명을 드리겠지만 다용도실을 좀 본주방처럼 사용하시겠다고 해서, 어, 다용도실을 조금 확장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어, 이 벽에 들어가는 냉장고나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다이닝 공간 안에 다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 여기 설치된 테이블은 보컨셉의 하우게 테이블인데요. 좀 짙은 walnut 톤으로 해서 좀 우드결이 살아있는 테이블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좀 전체적으로 밝고 또 거실에도 컬러가 많다 보니까 식탁은 조금 진한 컬러가 좋겠다 판단이 돼서 함께 골랐고요. 밝은 걸 또 고객님께서 원하시다 보니까, 어, 좀 의자는 그래도 밝게 가자래서, 어, 아이보리 톤의 곡선이 들어간 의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뭐 요, 어, 테이블도 이렇게 곡선이 들어가 있어요. 어, 내 귀에. 그래서 편안하고, 어, 좀 부드럽게 보입니다. 지금 요, 어, 조명은 요즘에 많이들 <laughs> 설치하고 있는데요. 루체플랜이라는 이태리 제품이에요. 글라스로 보이시겠지만 이게 되게 얇은 플라스틱이거든요. 이 플라스틱을 통해서 지금 빛이 막 반사가 여러 개로 일어나는 조명인데, 어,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면서, 어, 사이즈별로 레이어돼서 공간에 많이 설치들 합니다. 그래서 되게 모던한 공간이나 좀 럭셔리한 공간, 클래식한 공간에 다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이 조명 좋아해서 자주 설치하는데 이번에는 다이닝 공간에, 어, 저희 설치를 했더니 좀 거실하고 또 주방 쪽에 살짝 미니멀하고 클래식한 부분들의 어떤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이닝 테이블 양쪽으로는, 어, 가전하고 수납장을 꽉 채웠거든요. 그래서 이 수납장의 컬러들도, 어, 약간 우드톤으로 해서 좀 고급스럽게 했습니다. 혼중 무늬목으로 했고요. 혼중 무늬목으로 하면서 여기 한번 손잡이가 달려있는데 손잡이가 달려있는 건 특별히 그 이유가 있어서 좀 그렇게 한 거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여기는 앞뒤에서 좀 사용하시기 편하시고 작은 병들이나 건식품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전체 이제 싱크대 도어에, 어, 손잡이를 달았어요. 요즘에 손잡이 안 달고도 많이 하는데, 어, 또 여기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다 보니까 좀 편리하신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약간 브론즈 컬러로 해서 손잡이 심플하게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합으로 나눠서 어, 여기에 선반 넣어서, 어, 다용도로 수납하실 수 있도록 했고요. 이렇게 키 큰 장들은 솔직히 하나로 열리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저희도 이렇게 라인을 나누고 있거든요. 여기는 아래를 이렇게 서랍 형태로 그래서 깊이 있는 물건들도 한눈에 탑에서 보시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다이닝 공간에 양쪽으로 마주보면서 가전하고 키 큰 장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답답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일랜드도 조금, 어, 사이즈가 좀 작아져서 여기를 오픈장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세라믹이 이 아일랜드 쪽 이 디귿자로 들어간 주방 쪽하고 같이 들어가니까, 어, 굉장히 이 디자인이 생기가 있어 보이고요. 여기는 그래서 그냥 오픈 선반으로 해서 여기다 뭐 글라스나 컵이나 이런 것도 올려놓고 쓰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선반에 램프 다 들어가 있고요. 선반에 모든 요 윗면서부터 아랫면까지 전체 세라믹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쓰시는 커피 머신이나 이런 것들 쓰실 수 있도록 콘센트까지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상하로 라인을 나눠서 수납장 만들었고요. 이렇게 굉장히 크죠? <laughs> 그래서 수납 정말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도, 어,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같은 컬러로 삼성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에 워낙 이제 사용의 여러 가지 용도로 이제 공간이 들어가다 보니까 냉장고를 넣을 자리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서랍, 여기도 오픈형 수납해서, 어, 수납을 꽉 채워서 실용적으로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요 이렇게 곡선이 진 부분 보이시죠? 여기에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가 좀 늘어났어요, 다용도실이. 그래서 이 코너가 넓어지니까, 어, 이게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튀어나온 게. 그래서 여기를 크게 좀 라운드 처리를 해서, 어, 곡선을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동선을 막 빠르게 다니실 때도 불편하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곡선 처리를 했고요. 여기가 이제 뭐 아일랜드는 아니지만 디귿자형 주방이 되면서 아일랜드 형태의 어떤 테이블이 들어가게 됐는데, 편리한 걸 굉장히 중요하게 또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짧게 빼자. 그래서 코너만 크게 곡선을 돌려서 하부도 어, 혼종 무늬목으로 해서 크게 곡선을 같이 따라 했고요. 요 바디가 혼종 무늬목이 그대로 오면서 요 디귿자의 모든 주방들은 다 혼종 무늬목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어, 여기에 그래서 인덕션 아주 이 구짜리 작은 거 하나 넣었거든요. 아주 꼭 필요하신 것만 여기서 쿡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냄새나는 거는 다 다용도실로 들어가서 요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폭을 뺄 때 사실 전 요런 사이즈가 수납하기 되게 편한 것 같거든요. 안에 깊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서 하부에는 수납장을 만들고 요, 어, 상판에 턱을 만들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소형 가전 좀 놓으시면 쓰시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어, 벽면 미드웨이 전체 벽면까지 다 세라믹을 하면서 선반 아주 길게 설치했거든요. 사실 여기에 수납장 상부장이 들어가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저희가 들어오면서 다이닝 쪽에서 키 큰 장이 쫙 나오다 보니까 여기는 좀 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부 수납을 좀 꼼꼼히 하면서 상부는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뭐 요리책도 좀 두시고 좋아하시는 뭐 그릇들, 접시들 이렇게 디스플레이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아까 냉장고하고 같은 디자인의 삼성, 음, 식기 세척기예요. 빌트인 했고, 여기에 싱크볼, 어, 두 개 넣었어요. 최근에 좀 이렇게 두 개 넣어달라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두 개 넣고 있는데 또 나름대로 편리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식기세척기가 있긴 하지만 여기서 뭐 싱크 좀 하시고 간단하게 여기다 그릇 같은 거 놓으실 수도 있고 야채를 씻어서 잠깐 놓으실 수도 있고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어, 여기 다용도실입니다. 아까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본주방보다 다용도실에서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하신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좀 다용도실 사이즈가 조금 커졌어요. 원래는 도어가 이렇게 여닫이 도어였거든요. 근데 자주 열고 또 다니셔야 되니까 여기 벽을 만들어서 포켓으로 슬라이딩이 되도록 슬라이딩 도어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열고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 부분 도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 여기에 빨래 세면볼 하나 넣었어요. 빨래대가 원래 이렇게, 어, 달려서 나오거든요. 빼셔도 되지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되게 좀 실용적으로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판은 되게 작은 부분인데 지금 벽하고 비슷한 컬러의 세라믹으로 그냥 상판을 했거든요. 그리고 상부에, 어, 상부장 하나 달고 여기에도, 어, 주방 라이팅 하나 설치했습니다. 빨래하고 바로 세탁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건너편 바로 반대편으로 해서 상하로 건조기하고 세탁기 설치했고요. 이 세탁기 옆에 수납장 하나, 오픈 수납장 하나 제작해서 넣었는데요. 요즘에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하기 편한 다용도실 이 바스켓장들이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빨래 이제 넣어서 어, 사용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빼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기 되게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은 턱 없이 만들었고요. 상부는 이제 뭐 세제나 이런 것들 넣으실 수 있도록 오픈 선반 편하게 제작했습니다. 어, 사실 주부들이 다용도실 넓은 걸 굉장히 원하세요. 이 안에 정말 다용도로 할 게 정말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워낙 컸어요. 환기가 너무 일단 잘 되고요. 빛도 있고 공간도 넓다 보니까 굉장히 쾌적한 다용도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창 쪽 앞쪽하고 해서 싱크대 지금 설치했는데요. 어, 한쪽은 싱크대 하면서 요 세탁기 하나 그래도 더 필요하시다고 해서 빌트인 세탁기 하나 넣으면서, 어, 상판 만들고, 어, 상하부장으로 해서 또 장을 나눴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어, 스텐으로 마감이 뭐가 하나 됐는데 보시니까 아시겠죠? 휴지통이고요. 어, 다용도실에서 사실 휴지통이나 재활용품 통 같은 거 사실 놓는 자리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요즘에 조금 이렇게 장 안에 좀 공간이 있으면 집어넣는 작업을 좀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밖에서도 이렇게 좀 넣기가 편리하도록 문의 입구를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넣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본주방에서는 사실 상판 부위가 조금 적거든요. 다용도실 또 확장을 해가지고 아일랜드 사이즈 조금 작아져서 여기는 다용도 소형 가전들 넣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원래 고객님께서 여기를 본주방처럼 좀 쓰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상판의 보유가 좀 필요하고 콘센트 다 설치를 곳곳에 했고요. 여기도 가스 쿡탑하고 싱크볼 아주 큰 걸로 해서 설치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인덕션 아니고 가스 쿡탑이에요. 조금 그래도 가스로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해서, 어, 사 구짜리 가스 쿡탑을 설치를 하고, 지금 상부에도 보시면 지금 하츠로 해서 되게 대형, 어, 후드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가 사실 창문이 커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되긴 하거든요. 어, 그래도 좀 겨울 같은 데는 계속 열어놓고 음식을 할 수는 없으니까, 어, 후드 설치해달라고 하셔서 후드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거의 본주방처럼 사용하시는, 어, 그런 쿡이나 이런 것들 여기서 하실 예정이시고요. 어, 여기 옆에 지금 하부에 수납장 들어가 있고, 상부가 또 이렇게 정말 여기 view가 또 다용도실인데 정말 view가 끝내줘요. <laughs> 그래서 막 완전히 뻥 뚫려 있어서 이렇게 뭐 일하실 때 굉장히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